출애굽기 33장 12절로 16절입니다. 17절까지입니다. 12절로 17절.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수요일 저녁에 우리들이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설득해내는 모세의 이 작업의 피날레예요. 정말 마지막 가장 화려한 폭죽과 같은 것입니다. 그 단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정교하게 쓰였는지 그대로 보면은 훨씬 더 감동이 밀려와요. 그래서 조금은 복잡할 수 있는데 좀 우리가 집중하면서 따라오면 좋겠어요. 정말 아쉬운 거는 이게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를 한글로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저렇게 번역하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반복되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걸 중심으로 해서 그 하나님을 설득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핵심적인 거는 그 은총이라는 단어이고요. 또 하나는 얼굴이라는 말입니다. 혹은 뭐 눈으로 표현되기도 하는데 눈, 얼굴. 은총이라는 말과 얼굴, 혹은 눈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고요. 그것을 설명해 가는 데에 이렇게 보다라는 말, 알다라는 말, 발견하다라는 말, 그리고 올라가다라는 말이 지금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어요. 자, 조금 집중해서 한번 가보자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금송아지 사건을 벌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내시면서 내가 너희를 다 진멸하겠다, 모세 너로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할 때에 모세가 흔쾌히 응하지 않잖아요. 네 백성이 지금 저렇게 부패했다라고 할 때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 아니십니까? 애굽 사람들 눈에 우리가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바는 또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주동자들을 진멸하시고 난 이후에 내가 너희 얼굴 보고 같이 가면 너희를 진멸할까 두렵다, 염려가 된다. 그래서 내 사자는 보내겠다. 그래서 광야에서 어려움을 만나면 그 모든 것 해결해주고 가나안 땅에 가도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내 사자를 보내어서 능력 있게 너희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도록 해주겠다. 그러나 나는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찌 보면 얼굴을 보고 싶진 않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시기도 하셨죠. 거기에 이 믿음의 사람 모세는 하나님 얼굴 뵈옵는 장소인 회막을 만들거나 혹은 찾아서 회막에 가서 하나님 만나는 일을 합니다. 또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구가 그 친구와 대면하여 이야기하듯이 친밀하게 모세와 만나주셨죠. 그게 이제 이전까지의 내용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모세의 이 설득 작업이 이어진 거예요.
보세요. 아주 정교해요. 그리고 아주 뭐라고 할까, 당차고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해달라는 대로 내가 다 해주겠다라고 응답을 하시거든요. 핵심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은혜의 핵심이 뭡니까? 은혜의 핵심이 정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까? 은혜의 핵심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응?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지 아니하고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입은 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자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고 살아가는 것이 은혜의 핵심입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봅시다. 12절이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그리고 이 간청의 마지막도 13절 마지막 있죠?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이것도 보다라는 말이에요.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보시옵소서라고 시작하였다가 이 백성을 주의 백성으로 보시옵소서로 마치는 것이 오늘 이 모세의 간청의 내용이에요. 보시옵소서로 시작했다. 보시옵소서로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지 않았습니까? 올라, 알라. 그 단어가 이제 올라가다라는 말이거든요. 여기서 번제라는 단어가 나와요. 데리고 올라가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15절에 보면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만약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함께 가시지 않는다면 우리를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거기서도 올라가다라는 단어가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라고 해놓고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거 알다라는 단어예요. 야당. 나로 하여금 나와 함께 할 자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 혼자 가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나와 함께 하는 자가 누구겠는가라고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지만, 아론이라든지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이런 문맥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와 함께 보낼 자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좋아요. 하나님이 저 3장에 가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런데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셔놓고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보내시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내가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알다라는 단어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이거 그 발견하다라는 단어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내 앞에서는 내 눈앞에서예요. 너는 내 눈앞에서 그 은총을 발견한 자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하나님이 모세의 이름을 알았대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은총을 이렇게 발견한 사람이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눈앞에서 발견한 자래요. 그러니까 모세와 대면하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렇게 친밀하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동시에 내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응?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게 무슨 은혜입니까? 13절 보세요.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즉 은총을 발견한 자라고 한다면, 내가 은총을 발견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말이 맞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이것도 그 알다라는 말이에요. 보이다라는 단어가 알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의 길을 내게 알게 해주십시오. 동시에 나에게 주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내 이름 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에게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나는 너와 이렇게 친밀한 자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알게 해주십시오. 무엇을요? 그 주님을요. 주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약속에 이 백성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봐주십시오. 분명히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대면하여 주의 목전에, 즉 눈앞에서 너는 나에게 은혜를 입은 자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름을 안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친밀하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도 내 이름을 그렇게 아신다라고 하셨고 나에게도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직접 계시해 주지 않았습니까? 즉 대면하며 살아가는 자로 주께서 약속해 놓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얼굴을 안 보여주신다고요? 우리끼리만 가라고요? 주의 사자만 보내시겠다고요? 그게 어떻게 은혜입니까? 그게 어떻게 이름을 아는 관계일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당차죠. 당차죠. 핵심은 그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그 친밀한 관계로 알고 그 관계를 유지하도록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와서 얼굴을 보여주지 아니하신다라고 한다면 그게 어떻게 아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까? 그게 어떻게 은혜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지 못하는 가나안 땅이 어떻게 나에게 천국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뭔 말이냐면 내가 친히 가리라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의역이고요. 정확한 번역은 이렇습니다. 내 얼굴이 갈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얼굴이 갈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주의 사자 보내지 않고 내 얼굴이 갈 것이다. 내가 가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뭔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모세 너 혼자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주께서 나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께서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따라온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 내가 가겠다. 내가 일하겠다. 너 혼자 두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너 혼자 생고생하게 하지 않겠다. 너 쉬게 하겠다. 내가 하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모세의 청을 들어주신 거예요. 설득해서 지금 계속 이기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이 중차대한 범죄 현장에서 말이에요. 그러면서 15절에 보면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마치 모세가 그 여호와의 말씀을 진짜로 믿지 못하는 것처럼 되묻는 것 같이 보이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즉 주의 얼굴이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용법을 보면 이건 계속이에요. 계속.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주님, 지금 이렇게 가시겠다라고 주의 얼굴로 함께 가시겠다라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계속 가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시려거든. 즉 가다가 다시 주의 얼굴을 포기하시고 우리끼리만 보내시려거든 여기서 시작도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기서 올려보내지 말아 주십시오. 그 다음 그렇게 말하는 논리예요. 이제 근거죠. 나와 당신의 백성이 당신의 눈앞에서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도대체 은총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은총을 입은 자라면서요. 우리의 이름을 아는 자 되었다라고 하면서요. 그러면 그런 은총의 핵심이 무엇인데요? 뭐래요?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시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만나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얼굴 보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은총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그건 은혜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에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좋은 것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은총의 핵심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오는 어떤 선물들이 우리에게 가장 커다란 게 아니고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고 가는 길에는 말이에요, 불편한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자기들 멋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책망이 이어질 거고요. 하나님의 제재하는 손이 또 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나에게 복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당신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셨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특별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얼굴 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거 아닙니까?
저들도 저들의 신에게 무엇인가를 간구해서 좋은 것들을 얻어내고 살아갑니다. 우리도 우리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좋은 거 요구해서 얻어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저들과 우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저들은 저들의 신에게서 오는 도움, 그것이 목적일지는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도움도 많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눈앞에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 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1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겠다. 그래, 그래. 계속해서 함께 하겠다. 가는 길에 버리지 않겠다. 왜요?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즉 내 눈앞에서 은총을 발견한 자이고, 하나님의 눈앞에서 나의 눈으로 은총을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아주 친밀한 관계예요. 내 이름을 너에게 아주 특별하게 알려주었고 너의 이름을 특별하게 나에게 알려주어서 이름만 불러도 서로 그냥 다 알 수 있는 자로 너에게 너를 그렇게 삼았으니까 그대로 나의 얼굴을 너에게 보여주며 살겠다. 이렇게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더 피크를 치면서 모세가 그 간구를 하거든요. 그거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뭐예요? 이랬더니 지금 사실 모세 입장에 다 얻은 거잖아요. 다 얻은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진멸하지도 않으시겠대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가시겠대요. 중간에 포기하는 일 없이 계속 가시겠대요. 얼굴빛을 보여주시면서 다 얻은 거잖아요. 네, 하나 더 요구합니다. 그게 뭐예요? 18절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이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예요? 이 모세의 요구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육신의 눈으로 얼굴을 보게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나 뒷모습은 보게 하셨어요. 보는 것과 관련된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 우리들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고 살아가는 자들이거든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그 얼굴로 우리와 대면하시는 하나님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모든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자가 더 좋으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소원하는 바 모든 것이 다 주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얼굴빛을 보지 못하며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불편하십니까? 아니면 괜찮으십니까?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시지만 얼굴을 대면하면서 함께 가지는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 그러면 그건 괜찮습니다라고 말하며 사실입니까? 아니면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받은 은혜가 무엇인데요? 내가 오늘 특별한 사람 된 게 무엇인데요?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커다란 복인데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얼굴 바깥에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커다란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재앙입니다. 부족한 것이 많아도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고 살아가는 그곳이 우리에게 천국이고, 부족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없는 그곳이 우리에게는 지옥입니다. 이렇게 주 앞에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영광을 보여주셔요. 영광을요. 영광을 보여주신다고요. 이방신들을 섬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신으로부터 오는 혜택을 사랑하는 것이니 궁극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더 좋은 것을 주는 누군가를 발견하면 언제든지 그 대상을 바꾸어 갈 생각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은 달라요. 하나님이 좋아서 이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에요. 이 집안에 내가 참 시집을 잘 왔다. 이런 신랑 만나서 살게 된 게 내 인생의 행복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신랑으로부터 받는 혜택들도 많지만 그거보다 더 소중하게는 그 신랑의 얼굴을 배웠고 살아가는 것, 보고 살아가는, 함께 알고 교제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것이 내 인생의 가장 커다란 기쁨거리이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들이잖아요. 모세가 그랬던 거예요. 이런 모세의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다 들어주셨어요. 영광까지 보여주셨어요. 우리들도 이렇게 살자고요. 이렇게요. 기도하겠습니다.